안녕하세요, 비어맨입니다. 오늘은 출퇴근길에 가장 최악의 상황 몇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수술하기 전에 손에서 땀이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대중교통을 타게 되면 손잡이를 제대로 못 잡거나 아니면 잡게 되더라도 휴지나 손수건을 항상 손에 이렇게 쥐고 이렇게 한 손가락이나 두 손가락 정도로 이렇게 잡고 다녔었습니다. 요 몇 년 동안 여름 날씨가 엄청 덥고 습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퇴근길에는 솔직히 이제 집에 가서 샤워하면 되는데 출근길에는 못하는 경우가 엄청 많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악의 상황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출근길 가장 최악의 상황 첫 번째는 뭐냐면, 집에서 샤워하고 나왔는데 버스 정류장 혹은 지하철역까지 걸어서 5분 이상일 때 엄청 최악입니다. 자, 그 이유는 출근길에 집에서 샤워하고 옷 입고 딱 나왔는데 습한 날씨 때문에 땀이 주르륵 흐르면 진짜 답도 없습니다. 게다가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역까지 5분 이상이면 그냥 걸어가는 길에 그냥 땀이 주르륵 흘러버립니다. 진짜 미쳐버립니다, 진짜로. 옷을 갈아입고 싶어도 이미 5분 이상 걷기 때문에 땀이 안 식습니다. 그냥 땀이 계속 흐릅니다. 뭐 지하철역 화장실 가서 옷을 갈아입는다거나 아니면 쿨링 티슈로 닦는다 해도 땀이 안 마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 혹은 지하철역이 집에서 5분 거리 이상 걸어가야 될 때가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버스를 탔는데 에어컨이 안 틀었을 때가 가장 최악입니다. 자, 여름에도 버스나 지하철의 경우는 아침에 특히 이제 새벽 6시, 아침 7시 막 이럴 때는 에어컨을 안 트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정말 죽어버리고 싶습니다, 진짜. 저녁에는 열대야였어도 아침에는 기온이 살짝 내려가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에어컨을 안 틉니다. 틀어도 지하철 같은 경우는 공기청정 아니면 송풍, 그리고 버스도 송풍을 틀어놓습니다. 진짜로 이거는 다한증 환자분들한테는 정말 답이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다한증 환자분들, 보상성 다한증 환자분들은 온도보다 습도에 엄청 예민합니다. 이 무더운 날씨 속에서 송풍을 틀어놓거나 에어컨을 안 틀면 정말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상황 두 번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세 번째는 지하철역을 딱 내려갔는데 습해가지고 숨이 탁 막힐 때, 혹은 1호선처럼 야외 승강장에 있을 경우 습한 날씨에는 정말 최악입니다. 보상성 다한증 환자분들은 습한 날씨가 정말 최악이에요. 요즘같이 무더위, 폭염이 계속 지속되면은 지하철역이 보통은 다 지하에 있잖아요. 내려가자마자 그 습한 것 때문에 숨이 탁 막힙니다, 진짜로. 그러고 나서 바로 땀이 납니다. 걸어가면서 땀이 흘리는데 그것보다 배로 흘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최악의 상황 세 번째는 지하철역이 습할 때가 가장 최악의 상황 세 번째인 것 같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네 번째 최악의 상황은 지하철 1호선과 9호선입니다. 저는 출근길이 조금 멀기는 한데 1호선은 무조건 탑니다. 자, 1호선은 기관장님 마음입니다. 에어컨을 트는 게. 에어컨을 틀었다고 해도 오후처럼 퇴근길처럼 에어컨이 시원하지가 않습니다. 특히 출근길에 아침에 기온이 어느 정도 낮기 때문에 기관장님들 입장에서는 에어컨을 그렇게 세게 안 틀어줍니다. 틀어도 입구 쪽, 입출구 문 쪽에만 틀어주는데 그 가운데 통로나 의자 쪽에는 공기청정기를 틀어놓습니다. 송풍이나. 그래서 정말 죽습니다. 땀을 어느 정도 식히고 탄다라고 해도 정말 타자마자 그냥 습해서 땀이 납니다. 게다가 이게 10분, 15분 타고 다니는 거리면 상관이 없는데 3, 40분이 넘어가면 정말 죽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1호선도 플라스틱으로 된 재질의 의자가 많기 때문에 앉고 일어서면 땀자국이 항상 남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송풍기로 허벅지 쪽으로 말리고 내립니다. 그리고 내릴 때 엉덩이 이렇게 흔들면서 어느 정도 닦고 내립니다. 그래야지 어느 정도 분산되거든요. 자, 그리고 9호선 같은 경우는 출근길 뿐만 아니라 퇴근길, 지옥철이라고 불리는 거 아시죠? 정말 죽습니다. 그냥 에어컨을 세게 틀어도 낑기자마자 그냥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악의 상황 네 번째는 지하철 1호선과 9호선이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버스 배차 간격이 15분 이상일 때 가장 최악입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서 가는 땀이 나잖아요. 마르지도 않은 상황에서 버스 배차 간격을 딱 봤는데 15분이다. 아, 진짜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여름뿐만이 아니라 봄, 가을에 더 죽습니다. 자, 그래서 여섯 번째로 바로 넘어갈 텐데요. 비어맨이 생각하는 출근길 가장 최악의 상황 여섯 번째는 봄과 가을에 대중교통 탔을 때입니다. 봄과 가을엔 아침 기온이 선선하기 때문에 에어컨을 전혀 안 틉니다. 그리고 버스 타면 아시잖아요. 뜨겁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많은 만원 버스 같은 경우엔 더 공기가 탁해지기 때문에 습도가 어느 정도 올라갑니다. 자, 근데 창문을 안 엽니다, 사람들은. 왜냐면 아침에 선선하기 때문에. 진짜로 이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항상 땀을 닦고 있으면, 손풍기를 틀고 있으면 항상 쳐다봅니다. 덥지도 않은데 왜 저 사람은 손풍기를 틀고 다니지? 땀을 닦지? 시선을 아무리 안 쓴다라고 해도 시선이 느껴지기 때문에 정말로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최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6가지 이외에도 정말 최악의 상황 되게 많아요. 자, 대신에 겨울엔 그나마 조금 낫지만 여름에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 더더욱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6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출퇴근길에 가장 최악의 생활은 어떤 건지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셔서 소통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비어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